아름답고.
밑에 안 내려간다, 이거.
선배님 자체 검열로 없어졌네. <laughs> 자체 검열로 없어졌네.
네, 맞아보세요.
이건 없습니다.
예. 아, 여기 있잖아요, 여기. 예. 회장님 하시죠.
아, 이 다 안 들고, 예.
예, 다 하나씩 들어야지, 빨리.
그죠?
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.
막내야. 어. 괜찮다. 잔은 들어라. 괜찮다. 맛이라는 건 아니고. 맛이라는 건 아니고.
자. 자.
자, 시작합니다. 자, 코로나! 가라! 바이바이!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이고.